8월 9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1장 13절부터 19절 말씀으로 아버지여 어찌하오리까 하는 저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들은 모두 신앙의 좋은 습관을 갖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과 연관시키는 겁니다. 자신의 활동이라 가지고 자신이 마음대로 계획하고 제멋대로 움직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건 그건 어리석은 교만입니다. 전도서 8장 9절에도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맡기지 아니해서 실패하는 확률이 100%에 해당하는 겁니다. 시편 30편 5절 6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감사한 일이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므로써 하나님께 의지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이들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 일을 이루시는 겁니다. 빌립보 4장 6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문제가 생깁니까? 어처구니가 없습니까? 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는 겁니다. 겸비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역대하 12장 7절에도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스스로 겸비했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일이 꼬여서 봉변을 당했습니까? 아하, 하나님 죄송해요. 제가 오늘 기도가 부족했어요, 아버지. 기도를 게을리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일지라도 기도하는 것에 적용되지 않는 일은 없잖아요. 어딘가 길을 떠나십니까? 그런 아침에 기도를 아려웠습니까? 하나님, 오늘 어디 어디를 다녀오려고 그래요. 만나는 사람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좋은 관계 속에서 친밀한 관계를 갖게 하시고 기분 좋은 결과를 맺고 돌아오게 해주세요. 하나님, 가는 길에도 함께 해주셔서 안전하고 편안히 다녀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신발 신고 문을 열기 전에 하나님 다녀오겠습니다. 동행해 주세요. 차를 타고 나면 운전대를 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무능한 저를 위해서 운전대 잡아주셔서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무사히 도착하고 나면 차에서 내리기 전에 하나님, 무사히 도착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또 누구누구를 만나게 되는데 기쁜 마음으로 만나서 서로 반가운 인사를 하고 서로 유익한 그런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용하게 해주시고 불쾌한 은혜를 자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범사의 주를 인정하고 주께 기도하면 모든 시작과 끝맺음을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이행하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이렇듯 범사에 하나님과 연계된 그런 믿음 생활을 할 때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의 관심을 자신에게 집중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 이하에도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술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을 바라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친밀하게 대해야 돼. 죄악에서는 큰 두려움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데 하나님을 친근히 여겨야 합니다. 사이좋은 아버지와 사랑받는 아들처럼 말이죠. 여호수아 22장 5절에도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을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친근히 지내야 되지만 그런데 한 가지 아주 꼭 조심해야 할 게 한 가지 있어요. 죄와 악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을 깊이 두려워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아버지와 화목한 관계 속에서 지낼지라도 아버지의 훈계를 무시하고 명령을 거스르게 되면 아버지의 징계를 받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죄와 악을 저지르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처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1절에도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나그네 되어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경외하여 죄와 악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가지고 살게 되면 그보다 귀한 경건되고 거룩한 삶의 자세는 없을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아버지 등에 업혀 걸어가야지요. 아버지 하나님과 친밀하고 주의 사랑의 은혜 아래 살아가야지요. 시편 25편 10절에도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말씀합니다. 그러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용하는 범주 안에서 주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런 신앙적인 자세를 견지하면서 날이 갈수록 점점 성장해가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돌보심을 받는 그런 친화관계 속에 행복한 삶을 살아야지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주를 기쁘시게 하며 주의 사랑을 입을 만한 행실을 가져야 합니다. 거기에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잃지 않고 겸비함으로써 함부로 경거망동하지 않고 신중한 삶을 살게 돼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모든 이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